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6월 17일 티 없이 깨끗하신 성모 성심 기념일. 루카복음 2장 41절에서 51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해마다 파스카 축제 때면 예루살렘으로 가곤 하였다. 예수님이 12살 되던 해에도 이 축제 관습에 따라 그리로 올라갔다. 그런데 축제 기간이 끝나고 돌아갈 때에 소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남았다. 그의 부모는 그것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여기며 하룻길을 갔다. 그런 다음에야 친척들과 친지들 사이에서 찾아보았지만 찾아내지 못하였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를 찾아다녔다. 사흘 뒤에야 성전에서 그를 찾아냈는데 그는 율법 교사들 가운데 앉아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그의 말을 듣는 이들은 모두 그의 슬기로운 답변에 경탄하였다. 예수님의 부모는 그를 보고 무척 놀랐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얘야, 우리에게 왜 이렇게 하였느냐? 네 아버지와 내가 너를 애타게 찾았단다 하자 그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줄을 모르셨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한 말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예수님은 부모와 함께 나자렛으로 내려가 그들에게 순종하며 지냈다. 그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였다.
어릴 적에는 자주 어머니를 떠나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당신을 돌아보지 않고 앞만 쫓는 아들의 모습을 바라보는 어머니의 마음이 어떠하셨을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때의 이야기를 넌지시 꺼내면 어머니는 아들을 믿었기에 걱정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시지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을 잃어버린 사람처럼 근심이 가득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복음에서 마리아는 아들 예수를 잃어버립니다. 두 마음이 느껴집니다. 하나는 아들에 대한 믿음이고 다른 하나는 아들에 대한 걱정입니다. 몇몇 어머니들은 자녀를 믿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녀를 여전히 미숙한 어린이처럼 생각하고 돌보려 합니다.
그 옛날 저희 어머니는 제가 길을 잃어버리면 찾아다니시기보다 집으로 가셨습니다. 아들이 집으로 돌아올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믿음 뒤에는 어쩔 수 없이 밀려드는 두려움과 걱정이 있었겠지요. 우리가 본받아야 할 성모님의 마음은 온갖 두려움과 걱정을 이겨내는 온전한 믿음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먼저 곰곰이 생각하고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합시다. 삶에서 일어난 기적들 속에서 우리의 두려움과 걱정을 이겨내는 믿음을 가졌던 일들을 되새겨 봅시다. 모든 것을 잃은 듯한 순간에 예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묵주기도를 바치며 내 마음속 근심과 걱정을 없애주시길 성모님께 청합시다. 서울대교구 유상혁 세례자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